고난주간 우리 집중 새벽기도 넷째 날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삼 장입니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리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뜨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은 마음을 다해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이 복음으로 세상을 해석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업과 취업과 결혼 등 삶의 문제 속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고 세상을 이기며 이끌어갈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 청년의 부흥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다음 세대를 예비케 하여 주시고 그들과 더불어서 예배하는 가운데 특별히 청년들을 주님 감사합니다. 그들과 더불어 예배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기쁨인가를 저희가 아버지 고백하오니 주여 이들과 더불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 유연하고 누구보다 많은 것을 흡수할 수 있는 그 청년의 때에 이들이 세상의 것을 흡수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그들이 세상을 살아가며 가장 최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때에 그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나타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세상의 가치가 자리 잡는 것이 아니요 주님을 믿는 보나라의 가치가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세상의 문화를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들이 정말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흩어지는 교회를 또한 세워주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들을 통해 함께 해주시옵소서. 학업과 취업과 아버지 하나님 결혼의 모든 삶의 문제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갈 때 주여 그들 마음속에 기도하는 마음을 더해 주시옵시고 이를 통하여서 주님의 원하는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괜찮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들의 부흥을 더해 주시옵시고 이 부흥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주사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청년과 같은 아버지 생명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능력을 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청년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과 더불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청년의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의 문화에 끌려다니지 않고 세상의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날선 경쟁에서 우리 청년들 마음 가운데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무엇을 위하여 살아갈지 몰라 오늘 하루하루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삶의 이유를 분명히 발견하고 힘있게 달려가는 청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을 위하여, 취업을 위하여 수고하고 노력합니다. 그들의 노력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세상을 살아가며 그들이 마주하는 음란과 잔혹한 세상의 문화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육신의 자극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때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것을 목격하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혼을 고민하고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믿음의 가치로 올바른 하나님의 주인 되는 가정을 세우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배우자를 위해 기도할 때 단순히 이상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돕는 배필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청년의 활력이 교회 안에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새벽의 이슬과 같이 맑고 순수한 청년의 영성이 이 자리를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고, 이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세상의 삶을 살아가고 흩어진 곳에서 믿음의 문화를 세워나아갈 때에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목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팔십삼 쪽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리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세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이르되 여호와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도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빌라도의 법정에서 사형 언도를 받고 예수님에 대한 사형의 집행이 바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언도를 받는 그 순간 예수님은 군인들에 의해서 형벌실로 끌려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십자가형을 당하기 전에 모진 매를 맞으십니다. 매를 맞는 가운데 이미 너무 많은 상처와 아픔을 당하셨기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집행장인 골고다까지 걸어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그 걸음 동안에 수차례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이미 십자가 형벌을 받는 그 고통 이상의 육신의 아픔을 감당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도무지 앞으로 전진할 수 없자 군인들은 그 당시에 행렬에 가까이 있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강제로 끌고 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그로 인하여서 골고다까지 올라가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받은 그 육신의 고통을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상상하지 않아도 얼마나 아팠고 얼마나 괴로웠으며 또 예수님께서 받은 모욕감과 수치심은 얼마나 심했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골고다에 도착하셨을 때, 물론 그 상황이 사형 집행이었기 때문에 어떤 쉴 틈도 회복할 틈도 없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이 박혔습니다. 우리 십자가형이라 함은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과 수치를 느끼면서 죽어가는 로마의 형벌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치 범죄나 아니면은 정말 흉악한 악행을 저지른 범죄자들에게만 행해지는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자, 그 말씀 가운데 이 십자가에 당하시고 죽기 직전까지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든 상황이 구약에 이미 예언된 메시아 예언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복음서에 모두 종일하게 기록된 부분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군인들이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다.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 마시라고 주었으나 드시지 않으셨다. 이후에 신 포도주를 드셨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명패가 씌어졌다. 이 모든 것은 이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오심을 나타내는 확실한 예언이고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형을 당하시면서 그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목격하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을 즐겨 안다는 유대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조롱하며 핍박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아닌 범죄자 중 하나로 취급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제사장들, 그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실 때에 복음을 가르치실 때에 분명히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신약시대의 유대인들에게도 시편이 읽혀졌다라는 것이고요. 율법을 연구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이 시편은 당연히 읽어야 될 경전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을 연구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가르치던 그들, 메시아의 예언을 수도 없이 보았을 것이고 수도 없이 묵상했을 것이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의 눈 앞에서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목격했을 때 그들은 메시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믿었으며 자신들의 지식을 믿었고 자신들의 삶을 쫓았습니다. 그랬기에 자기들이 지식적으로 알고 있다고 자랑하는 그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짐에도 목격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은 얼마나 많이 읽었느냐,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그 말씀이 사실이라고 믿고 그 말씀의 가르침대로, 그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것, 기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모든 과정은 이미 명확하게 그 모습 그대로가 성경에서 예언되었고 그 예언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성취되고 있는데 이들은 그것을 도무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율법과 말씀은 자신들의 권세를 지키는 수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혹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다, 묵상한다 하지만 그것이 어쩌면 나의 훈장처럼 여기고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에 집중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물론 그것 너무 중요합니다. 말씀을 사모할수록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싶고 묵상하고 싶고 그 귀한 마음이 주어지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지요. 하지만 그 많이 읽는 반복 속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얻는 것과 몇 번을 읽었는 게 내 자랑이다라고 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횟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깨닫고 분별하고 내 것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종교의 지도자들이라고 했던 이들조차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명확한 뜻 앞에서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수 있는 저희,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이 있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왜 그 모진 고통을 꼭 당하셔야만 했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공생애를 살면서 우리와 똑같은 일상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고통과 모든 아픔, 모든 수치를 우리가 느끼는 감정 그대로 다 경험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십자가의 고난 속에 받은 감정, 통증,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은 다 감당하셨습니다. 이단들 가운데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는 자들은 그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픔을 잊으셨다, 아픔을 느끼지 않으실 수도 있었다라고 가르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틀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서 그 모든 것을 감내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견디셨고 그 결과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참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통을 느끼며 공감하며 아픔이 느껴지지만 동시에 너무 감사하고 너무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경험하신 이 모든 고통은 인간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모든 고통을 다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우리의 삶의 고통을 예수님께서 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나랑 상관없는 존재로서 완벽하게 나와 동떨어진 신적인 존재로서 나를 공감하지 못하지, 못하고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그냥 문제를 해결해 줄게, 이렇게 마술처럼 어떤 요령을 부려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경험하는 아픔을 다 공감하시고 우리의 슬픔을 같이 슬퍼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에 마주하는 고민들과 두려움들과 염려들을 몸소 다 경험하시면서 우리를 친히 위로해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고통이 없었다면은 아마 우리에게 예수님은 너무나도 완벽한 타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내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는 그냥 단순한 신적인 존재로 끝났을 것 같은데, 우리 인생의 모든 아픔을 공감하시면서 정말로 나를 위로하시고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고 정말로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결국은 부활 승리하심으로써 이 아픔과 이 고통과 이 슬픔 이후에 주님이 주시는 완벽한 승리가 우리에게 있구나를 목격하게 하는 진정한 위로와 평안을 예수님께서 몸소 이 고통을 감당하시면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저희가 고난주간의 새벽 기도 동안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서 그 고난을 기억하며 정말 마음 아파하고 또 예수님의 고난을 인내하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 고통을 기억하며 참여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성취하여 주신 기쁨과 승리와 위로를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서 승리한 자로, 기쁨을 누린 자로서 당당하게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나의 삶으로 지켜가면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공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말 못할 고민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완전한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주님의 고난을 통하여서 성취해 주신 진정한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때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신앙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마주할 예상치 못한 말 못할 염려와 두려움과 아픔 속에 당황스러울 때 그 모든 것을 이미 견디시고 아시고 우리를 친히 찾아와 위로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위로와 평강을 누리시며 회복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든 것을 공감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더욱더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가 활력이 넘치는 교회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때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여 전도되는 자들이 많아지고 그들이 주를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여 세례받는 이들이 많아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웬 말인가, 웬 은혜인가, 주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주 나를 위하여 그 모진 고통 당하셨네. 아버지여,